안 돼요. 몸 내비둬.
응.
그냥 손만. 하나, 하나, 가봐. 여기서 이 손이 얘가 나가면서 진짜 이렇게 밀어넣으려고 하지 말고 여기서 그냥 손 나갈 때 그냥 내비둬. 손만, 손만, 손만. 그렇죠.
어이구 뭐야?
어깨를 밀어넣으려고 하면 안 되거든요.
네.
어깨를 밀어넣지 말고 손만, 손만, 손, 그렇지. 그냥 손, 그렇지.
어깨가 아프니까
손에 집중. 손에, 손에 집중. 그렇지. 손에, 어우, 나름 뭐 다 있어. 손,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그렇게 하고 힘 빼고 다시 한번 걸어봐. 한 번 더. 자, 손, 손, 그렇지. 자, 그냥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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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손, 손. 아, 안 돼, 안 돼. 또 변형됐어, 또 변형됐어. 어깨가 자꾸 나가서. 어깨가. 지금 아까 한 번 시작할 때는 그냥 요거만 했는데 갑자기 한 번 더 치니까 하나 치고 이렇게 빠진다고. 그러면 셔틀을 미는 걸로 바뀌어져. 내가 스핀을 주려면 어깨 넣으시면 안 돼요. 어깨를 넣으면 무조건 미는 거밖에 안 돼.
네네네.
하나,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그렇죠. 하나,
아이고.
하나, 그렇지. 하나, 둘, 그렇죠. 지금 두 번까지는 잘한 거야. 지금은 잘한 거야.
네.
손으로 손, 손, 그렇지. 자, 손, 손, 그렇지.
손을 딱 잡아야 되네.
손, 손, 그렇지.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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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아이고.
손만, 손만. 어우, 스핀 많이 잡힌다. 손만, 그렇지. 손만, 손만, 자, 손만, 손만. 그렇죠. 두 번째 가만히 있어봐. 자, 가만 있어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얘를 뺄 때 그냥 이런 느낌이야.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나간 다음에 그냥 이렇게 들어가 봐. 이렇게 들어가서.
그대로 들어오는 거네.
쓴 길대로 그대로 빼. 다시. 하고 그대로. 하나, 하고, 하고, 그렇지.
우와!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다시, 다시. 다시 한 번만 가만. 아니, 아니야. 하나 걸고 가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또 봐.
이렇게 가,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봐봐. 여기서 이렇게 이런 느낌인 거지.
아, 그런 느낌인가요?
이렇게 가야지, 옆으로 바깥으로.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이거 뭐야?
바깥으로. 그렇지. 다시 가만.
이렇게,
그렇지. 자, 가만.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지금처럼 쳐야지 이 스핀이 먹는다고.
아, 근데 왜 두 번 치면 그렇게 안 되는 거야?
왜?
늘라고 하니까. 가만. 그렇지.
어이!
자, 하나. 자, 가만.
응,
두 번째 가만히 있어봐요. 자, 가만, 가만히 있어. 다시, 다시. 저 글로 갈게.
다시?
자, 하나, 다시. 자, 한 번, 두 번. 가만, 가만히 있어봐요. 여기서, 무조건 봐봐. 내가 여기 딱 걸었을 때, 여기서 자, 하나, 둘, 이렇게 되면 봐봐.
응,
이 가슴 자체가 앞을 보여야 돼.
응,
근데 내가 하나, 둘, 이렇게 하면 봐봐. 여기 가슴을 라켓트가 가리고 있단 말이야. 쉽게 얘기하면.
응, 응.
그러니까 라켓트가 가슴 보이게끔 약간 옆으로 나가줘야 돼.
아이고, 이거, 아이, 때려쳐야지.
이 손으로 같이 연습해야 되겠네, 얘랑.
근데 얘는 원래 움직이는 건 아니거든. 어차피 얘는 왼손은 가슴 바깥에 있단 말이야.
응, 지금. 응, 네, 이거
그죠? 자, 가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하나, 자, 가만. 그렇지, 그렇지. 어차피 왼손은 바깥에 있어.
가슴을 열어. 열어놔. 응.
아이고, 아이고, 뭐야?
오, 있어.
가슴 보이게.
가슴 보이게. 그렇지. 하나, 둘. 그러니까 가슴 안 보이게 하면 쉽게 얘기하면 앞으로 가면 스핀이고, 가슴보다 옆으로 빼주면 스핀이 먹는 거지.
아, 이거. 응.
어?
그렇죠? 이게 벌리는 게 아니라 이 정도, 이 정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벌리면 나중에 이 묶여 품.
오.
나중에 안녕하세요.
폼이 웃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오랜만에 나왔네요.
네. 아니, 오랜만에 뵙는 거야.
아, 아,
계속 했어요.
하나, 둘, 그렇지.
그래요?
가고, 다시.
아이고, 왜.
가고, 자, 가만. 보이게.
보이게.
자, 하나, 자, 가만. 그렇지.
아,
하나, 둘, 그렇지. 가고, 둘.
보이게.
안 보였어. 하나, 둘, 그렇지.
레슨 받으셔야 돼?
하나, 둘, 그렇지.
예, 요거 하는 거 안 계단도
보이게.
하고, 둘, 그렇지.
없어졌더니.
그렇게 해서 세 번 더. 둘, 세 번, 자.
안녕하세요.
잘했어, 잘했어. 약간, 잘했어, 잘했어. 또, 보여줘. 그렇지.
시험도 없어서
하나, 둘, 자, 보여줘. 어우.
아, 이 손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들어가지?
여간에도 안 보이죠?
아니, 이제 들어가지 않았지.
에이!
이 너무 뒤로 빠진 거지.
그러니까 뒤로 빠졌어.
너무 뒤로 빠진 거지. 그러니까 어깨가 더 나가려고 했던 거지.
아니, 못 봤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나갔어.
오른쪽 어깨가.
네.
아,
하나, 둘, 가만. 오. 하나, 둘, 자, 가만.
아,
괜찮다, 괜찮다. 둘, 자,
한 번만 먹어도
하나, 둘, 자, 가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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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이게,
아니, 왼손이 잘못되지 않았어.
이 오른손이.
오른쪽, 오른쪽 어깨를 밀어서 그래. 하나, 둘, 오케이. 조금만 따라잡아요.
선생님, 그게 멋있다는 표정인데?
하나, 둘, 자, 셋. 그렇지.
내 마음
하나, 둘, 자, 셋. 그렇지.
오, 거의 저렇게 치는데.
하나, 둘, 그렇죠. 다시 한 번, 둘, 가만. 그렇지. 다시 한 번.
오빠도 드디어.
가만. 다시, 다시. 또 어깨 또 들어가. 가만.
아, 나이스.
그렇지.
시작이요?
가만.
아,
그렇지. 자, 하나, 가만. 오케이.
너무 나가.
어우.
화이팅!
Good이야, good이야. 괜찮았어, 괜찮았어요. 요렇게 계속 연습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커트 한번 해볼까?
아, 돼요?
커트. 커트.
맞네.
자.
아,
아까 우리 한 번도 안 때렸는데.
화이팅! 누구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자, 이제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
둘,
아, 나 때린다고.
그렇지.
아, 때린다고.
너무 떨어졌어.
이,
더.
아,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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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nice, nice.
음.
아, 나이스.
나이스,
자, 이제 커트 한번 하고 백 한번 해볼까요? 커트 한번 하고 백.
네.
요것도 가서 이게 똑같아요.
아,
똑같아.
눌렀다가 이렇게 딱 보여줘요.
올렸다가
보여줘요.
엄청 잘하네.
기다려.
자, 하나, 둘, 쭉.
예, 인정.
자, 하나, 다 치고 가만히 있어봐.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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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됐어.
가만. 요거 절대 내리지 마요.
오!
내리지 마요. 눌렀다가 보여줘.
됐어.
이렇게 눌렀다가 보여줘.
보여줘. 눌렀다가 보여줘.
보여줘.
아, 이거.
왜 연거풀 하려면 이렇게 긴장되는 거야 도대체?
아니,
긴장이 돼요. 자, 하나, 그쵸.
네.
무릎 약간 구부리고, 그쵸.
아이고, 보이는데, 덕분에.
그렇지. 하나, 둘, 쭉. 그렇지.